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관리비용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관리비용에 대한 부담 의무를 진달하는 것이에요. 누가요? 각 구분 소유자가 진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법 제17조가 관리비에 대한 근거 규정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에 생략되어 있는 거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그 지분의 비율 돼 있잖아요. 그 지분이 뭐냐? 요게 공용부분 지분이 아니라 전유부분 지분이에요. 전유부분 지분 비율로 공용부분 관리비를 부담한다는 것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지분은요, 전유부분 지분입니다. 판례가 그래요. 판례가 전유부분 지분에 따라서 공용부분 관리비를 부담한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는 것이에요. 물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 지분을 이 분양면적 지분이다 이렇게 보시는 분도 있었고, 그게 문제가 안 됐던 게 대부분 집합 건물은요, 이 분양면적에서 공용부분 빼면 지분면적 비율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왜냐하면 전체 분양면적하고 해당 소유자의 분양면적을 그 비율을 따지면요, 대동소이하단 말입니다. 이게 공용 부분이 그 지분의 비율에 비례해서 맞춰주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특별한 경우 외에는 대부분 분양면적 비율이나 전유 부분 지분의 비율이나 대동소이했습니다. 똑같으니까 문제 없었던 것인데 엄밀히 따지면 전유 부분 지분이에요. 이렇게 보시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안 같은 경우는 임시관리 선임됐다고 했잖아요. 임시관리 선임, 이게 2021년 2월 5일부터 시행된 법입니다. 물론 그 전부터 임시관리인 제도는 있었어요. 하지만 법제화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지난 집합건물법 개정으로 바꿨어요. 임시관리인 제도를 명문 규정화했습니다. 구분 소유자, 그의 승낙을 받아 전유 부분을 점유하는 자, 이거 임차인입니다. 대부분 임차인이에요. 그리고 분양자, 시행사죠. 그리고 이해관계인, 분양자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 이해관계인도 있어요. 분양자 등 이해관계인은 법에 따라서 선임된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 관리단 집회에서 선임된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법원에 임시관리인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시관리인을 청구하고 법원은요, 임시관리인 지정해줍니다. 실제로 분양자, 그리고 이해관계인. 요 사안 같은 경우 이해관계인이셨어요. 회장님은 소유자가 아닙니다. 이 소유자의 남편분이셨어요. 이런 분들 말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분양자 이해관계인은 24조 3항, 여기 관리인 선임, 즉 관련 집회를 통해서 관리인 선임하는 절차를 말하는 것이에요. 이렇게 선임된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법원에 임시관리인 선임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임시관리인은 선임된 날로부터 6개월 이내에 관리인 선임을 위해서 관련 집회 또는 관리위원회를 소집해야 되는 것이고요. 임시관리의 임기는 선임된 날로부터 관리인 선임될 때까지로 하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임기 제한이 없어요.
만약에 규약으로 임기를 정했다고 한다면 그 임기를 초과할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규약이 없을 경우에는요. 규약이 없을 경우에는 관리인이 선임될 때까지 계속할 수 있는 그 근거 조항이 된단 말입니다. 만약에 이런 임시관리인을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구분 소유자나 점유자, 분양자, 이관계인이 법원에다가 개임 신청을 해야 돼요. 보시는 것처럼 이 개임 신청, 이런 개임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계속 가는 거예요. 다음 보시겠습니다. 판례는 우선 관리비 인정 기준과 관련해서 어떻게 판시했느냐. 이게 이제 고등법원에서 이 대법원 판결을 인용하면서 이게 맞다, 이런 취지로 판단하겠다, 이렇게 봤기 때문에 제가 대법원 판결, 고등법원에서 거론한 이 대법원 판결을 제가 적시해놨습니다. 적어놨습니다. 고용부분 관리비에는 집합건물 고용부분 그 자체의 직접적인 유지관리를 위해서 지출되는 비용뿐만 아니라 전유 부분을 포함한 집합건물 전체의 유지관리를 위해서 지출되는 비용 가운데 입주자 전체의 공동이익을 위해서 집합건물을 통일적으로 유지 관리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 이런 것들, 예를 들어서 뭐 경비원이 한 분 계시는데 경비원이 상가만 경비하신 거 아니잖아요. 이 건물 전체를 경비하시는 분이고, 이렇게 따라서 이 경비 비용 같은 경우 전체가 부담해야 되는 것이죠. 엘리베이터 승강기 뭐 교체나 아니면 유지 비용 이런 것도 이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가 관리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상가에 오신 분이 차를 대기 위해서 2, 3층의 주차 공간에 댈 수 있는 거잖아요. 됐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어차피 그 1층에 오신 손님이기 때문에 1층에도 이익이 된단 말입니다. 따라서 이런 비용은 전체가 다 부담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이것을 일률적으로 지출하지 않으면 안 되는 성격의 비용은 모두 관리비에 포함된다는 것이에요. 무조건 딱 해당되는 그 고용 부분에만 해당되는 것, 이게 관리비가 아니라 이 고용 부분 직접적인 유지관리를 위한 필수적인 비용만 관리비가 아니라 입주자 전체의 공동이익을 위해서 필요한 것, 일률적으로 관리할 필요가 있는 것, 이런 것들은 모두 관리비가 될 수 있다. 이렇게 관리비 범위를 굉장히 넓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정해주고 있어요. 예시로 뭐냐? 일반 관리비 나오죠. 일반 관리비. 보통 용역비가 여기 들어갑니다. 보통 급여죠. 이런 경비, 미화, 영선 이런 분들의 인건비, 관리회사의 위탁수수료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일반 관리비에 포함되는 것이죠. 소독비, 보수관리비, 유지관리비, 전화료, 소방안전대행료, 공동전기료, 공동수도료, 그 다음에 CCTV 임대료. 이 CCTV가 상가만을 위한 게 아니라 이 전체 건물을 위한 것일 수 있단 말입니다. 절도범이 상가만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위에 주차 공간에 가서 또 차량을 절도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CCTV 임대료 이런 것들은 전체 구분 소유자가 부담해야 되는 관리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에요. 이것 때문에 결론적으로 엘리베이터 수선 유지 비용 전체가 부담하는 걸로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다음입니다. 다음 관리비 연체와 관련해서는요. 관리비 연체할 경우 부과되는 연체료는 위약벌의 일종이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리고 집합건물법에 의해서 당연히 인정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또 보았어요. 요 판례의 법리를 잘 보셔야 됩니다. 특이한 거예요. 자, 개별 집합건물에서의 관리규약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지만 이런 연체요율은 개별 집합건물에서 관리규약에 의해서 정해지는 것이다. 이런 연체율은 기본적으로 관리규약에 의해서 정해지는 거예요. 만약에 관리규약이 없는 경우에는 이런 경우 어떻게 한다? 이런 경우는 미납관리비에 대해서 민사 5%냐? 연 5%냐? 연 6%냐? 요게 이제 문제된 거예요. 미납관리비에 대해서 법정 이율에 의한 지연손해금의 지급을 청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민사상 청구하는 것이 기본이고, 이 경우에는요, 바로 여기서 이제 이 특징적인 부분입니다. 민법으로 가지 않고 민법상 연 5%가 아니라 상법이 정하는, 요거 상법으로 넘어갑니다. 요게 중요한 거예요. 상법이 정하는 연 6%, 요거 중요합니다. 상법상 이 상행위로 인한 이자는 연 6%잖아요. 이걸 상행위로 봤어요. 이 상법이 정하는 연 6%의 비율로 계산한 지연손해금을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요거 판례 모르면 틀리는 거예요. 판례 모르면 어떻게 답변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5%가 맞아, 6%가 맞아 다툴 수밖에 없는데, 판례는 연 6% 상법 적용된다고 봐가지고 연 6% 상법상 법정 이자잖아요. 연 6%로 봤습니다. 관리비에 대한 이자는 연 6%다. 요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승강기 교체 비용과 관련해서 엘리베이터 교체 비용을 피고 주차장 구분 소유자예요. 주차장 구분 소유자에게만 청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관리규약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관리규약이나 관리단 집회 결의가 필요한데요. 이것을 인정할 증거가 없으므로, 즉 관리규약도 없었고 이거를 관리 그 사람에게만 물리자, 주차장 소유자에게만 부담시키자, 이런 집회 결의가 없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청구할 수 없다. 무슨 말입니까? 다 청구할 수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 피고에게만 청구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구분 소유자가 다 지분 비율로 안분해서 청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피고에게만 청구할 수 없다. 요게 이 판례의 태도인 거예요. 이런 취지로 판시하였습니다. 이것은 기본적으로 승강기 교체 비용이 집합건물법 제17조에 따라서 전체 구분 소유자들이 전유 부분 지분 비율로 부담해야 되는 것이지, 일부 구분 소유자 한 명의 사안 같은 경우는 한 명의 주차장 구분 소유자이잖아요. 일부 구분 소유자에게만 일률적으로 부과할 수는 없다. 이런 취지로 판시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첫 번째 관리비 연체료는 상법상 연 6%다. 그 다음에 전체 구분 소유자 중에서 일부 구분 소유자에게만 승강기 교체 비용을 부담시키는 것 잘못됐다. 이게 판례의 결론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